수학맨에서 알려드립니다. 오늘 미션은 공배수와 최소공배수 미션입니다. 오늘은 공배수와 최소공배수를 찾으면 우승자가 됩니다.
어, 도미노 해야겠다. 아, 맞다. 수학맨 미션이 있었지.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찾는 미션이었는데 어떤 규칙이 있는 걸까? 도미노로 한번 해봐야겠다.
첫 번째 규칙으로 노란색과 빨간색을 번갈아 가면서 놓아봐야지. 이번엔 녹색과 빨간색을 번갈아 가면서 놓아봐야지. 먼저 첫 번째는 어떤 규칙으로 나무 도막을 놓았을까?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과 빨간색 나무 도막이 반복되네. 두 번째는 어떤 규칙으로 나무 도막을 놓았을까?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이 두 번, 빨간색이 한 번 반복되네. 그렇다면 빨간색 나무 도막이 처음으로 나란히 놓인 곳은 몇 번째일까? 그렇지, 여섯 번째지. 빨간색 나무 도막이 두 번째로 나란히 놓인 곳은 몇 번째일까? 열두 번째네.
여기서 빨간색 나무 도막은 이의 배수, 그리고 삼의 배수를 나타내고 있어. 첫 번째 줄은 이의 배수 이, 사, 육, 팔, 십, 십이. 두 번째 줄은 삼, 육, 구, 십이. 삼의 배수로 나타내고 있어. 이렇게 이와 삼의 배수 중에 공통된 배수는 육과 십이야. 이와 삼의 공통된 배수 육, 십이, 십팔을 이와 삼의 공배수라고 해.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인 육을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라고 해. 자, 그럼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더 자세히 알아볼까?
영상을 잘 보았나요? 그럼 지금부터 문제를 살펴봅시다. 이번 미션은 배수 찾기 미션입니다. 두 가지 규칙으로 생나무 도막을 놓았습니다. 나무 도막 사이의 규칙을 찾아보세요. 자, 첫 번째 나무 도막이 놓인 규칙을 찾아보겠습니다. 색깔을 보니 처음에는 노란색, 다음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노란색, 빨간색 순서로 놓여 있고요. 그래서 노란색과 빨간색이 반복되는 규칙입니다. 두 번째 나무 도막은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그 다음에도 초록색, 초록색, 빨간색, 초록색이 두 번, 빨간색이 한 번 반복되는 규칙으로 놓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빨간색 나무 도막이 처음으로 나란히 놓인 곳은 몇 번째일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여섯 번째에 빨간색 나무 도막이 나란히 놓여 있네요. 여섯 번째. 자, 그러면 빨간색 나무 도막이 두 번째로 나란히 놓인 곳은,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두 번째가 되겠네요. 열두 번째. 자, 여기서 선생님이 빨간색 나무 도막이 놓인 그 자리를 가지고 수로 나타내면, 자, 첫 번째 나무 도막에서는 빨간색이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 여덟 번째, 열 번째, 열두 번째에 놓여 있고요. 두 번째 나무 도막에서는 세 번째, 여섯 번째, 아홉 번째, 열두 번째에 빨간색 나무 도막이 놓여 있습니다. 자, 이때 어, 빨간색 나무 도막이 놓인 이 규칙은 이의 배수가 되고, 아, 아, 두 번째 나무 도막에서 빨간색 나무 도막이 놓인 규칙은 어, 삼의 배수가 되는데요. 여기서 공통적으로 나오는 수는 육과 십이가 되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육, 십이, 십팔 이런 수들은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됩니다. 자, 이렇게 이와 삼의 공통된 배수 육, 십이, 십팔을 이와 삼의 공배수라고 하고요. 이 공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 육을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 알아보기. 자, 크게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는데요. 곱셈식과 나누기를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먼저 십이와 이십의 최소 공배수 곱셈식을 활용하여 구해보겠습니다. 자, 구하기 전에 십이는 각각의 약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십이의 약수는 어떻게 되죠? 일, 이, 삼, 사, 육, 십이가 되죠? 그래서 약수에서 일과 십이의 곱, 이와 육의 곱, 삼과 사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요. 이십은요, 이십의 약수를 살펴보면 일, 이, 사, 오, 십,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를 통해서 일과 이십의 곱으로 나타내고 이와 십의 곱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사와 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공통된 수가 들어가는 걸 찾아보면 공약수죠. 사가 되겠고, 이 두 개를 비교해보면 두 수로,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 십이는 삼 곱하기 사와 이십은 사 곱하기 오에서 공통된 수인 사와 공통이 아닌 수 삼, 오를 곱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되는데요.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는 육십이 돼서 육십이 십이와 이십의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자, 이번에는 나누기를 이용할 텐데 십이와 이십을 나눌 수 있는 수 중에서 가장 큰 수인 최대 공약수. 자, 십이와 이십의 최대 공약수는 사. 사로 십이를 나누면 삼이 되고요. 이십을 나누면 오가 되죠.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값은 육십이 됩니다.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수인 최대 공약수, 여기서는 사가 되겠고요. 어, 최대 공약수를 찾아 음, 나머지 수와 곱하면 되겠습니다. 삼과 오를 같이 곱해주니까 육십이 됐습니다. 자, 모두 잘했나요? 지금까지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다음 학습지를 통해 다양한 문제를 해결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는 사와 육의 공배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먼저 사와 육의 공배수를 구해보면 십이, 이십사, 삼십육 등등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십이, 이십사, 삼십육 등등등 여러 개의 공배수가 있습니다. 라고 적어줄 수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작은 공배수인 최소 공배수를 찾으면 십이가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두 수의 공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세 개 구하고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팔과 십의 공배수를 구하기 위해 팔의 배수와 십의 배수를 각각 적어보겠습니다. 팔의 배수를 적어보면 팔, 십육, 이십사, 삼십이, 사십, 사십팔, 오십육, 육십사, 칠십이, 팔십, 팔십팔, 구십육, 백사, 백십이, 백이십 등 여러 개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십의 배수를 적어보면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백십, 백이십 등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팔과 십의 공배수에 동그라미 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 표해 보면 사십, 팔십, 백이십이 공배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팔과 십의 공배수를 가장 작은 수부터 세 개 적어보면 사십, 팔십, 백이십 되고, 백이십이 되고 팔과 십의 최소 공배수는 사십이 됩니다. 다음 문제는 빈칸을 채워 넣은 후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는 문제입니다. 사십이는 이 곱하기 이십일로 나타낼 수 있고 이십일은 다시 삼 곱하기 칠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사십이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이 됩니다. 사십오는 삼 곱하기 십오로 나타낼 수 있고 십오는 다시 삼 곱하기 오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사십오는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됩니다. 두 수의 최소 공배수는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에 공통으로 들어있는 수와 나머지 수를 곱하여 구할 수 있으므로 공통으로 들어있는 삼에 나머지 수인 이, 칠, 삼, 오를 곱하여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계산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 되므로 이 곱하기 삼은 육, 육 곱하기 삼은 십팔, 십팔 곱하기 오는 구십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구십에 칠을 곱해주면 사십이와 사십오의 최소 공배수는 육백삼십이 됩니다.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약수와 나머지 수를 곱하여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으로 십팔과 육십삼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과 육십삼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수 삼으로 나누어주면 삼, 육은 십팔, 삼 곱하기 이십일은 육십삼이 됩니다. 육과 이십일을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약수 삼으로 다시 나눠주면 삼, 일은 육, 삼, 칠은 이십일이 됩니다. 두 수를 공통으로 나눌 수 있는 약수와 나머지 수를 곱하여 계산하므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칠이 되고 계산하면 삼, 삼은 구, 구 곱하기 이는 십팔, 십팔 곱하기 칠은 팔, 칠에 오십육, 칠, 일은 칠이 되므로 백이십육이 됩니다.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바로수학 공부 시간이었습니다. 학습지를 차근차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